자, 우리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9월 15일 오후 3시 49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펩트론 30만 4,500원으로 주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제가 이 펩트론이라고 하는 기업 역시도 제가 타 채널에서, 뭐 제 개인 채널이거든요. 참고하시고 정말 오랫동안 꾸준하게 찍어 왔었습니다. 2023년도 아마 한 가을쯤부터 제가 영상을 찍기 시작하면서 올해 한 6월까지는 영상을 좀 꾸준하게 찍었었는데 이쪽에는 제가 찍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주린이 보호구역 오늘부터는 좀 펩트론 꾸준하게 찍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좀 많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라고 한다면 이 펩트론 역시도 꾸준하게 찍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30만 4,500원 그리고 시가총액은 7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럼 과연 더 올라갈 수가 있겠느냐, 여기에 사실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춰 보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자, 일단 알테오젠인데요. 지금 26조 원이죠. 지금 외국인 보유 지분율이 14.47%. 여기에 이제 비교를 한다면 펩트론 지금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지금 외국인 보유 지분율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10% 이상은 넘겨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시가총액 역시도 사실 저는 이제 20조 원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펩트론의 최호일 대표께서도 이런 언급들을 했었어요. 시총 20조 원을 나는 장기적으로 목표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셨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지난달에 이제 이 펩트론의 어떤 뭐 경쟁사라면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이 G2G 바이오가 결국은 이제 상장을 했거든요. 이 펩트론에서 이제 일하셨던 임원분 한 분이 이 따로 나와서 회사를 설립한 게 바로 요 G2G 바이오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장기 지속형 주사제, 장기적으로 약물의 효능을 전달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그러니까 펩트론과 G2G 바이오가 어쩌면 흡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펩트론이 G2G 바이오 상대로 이 특허는 무효다 라면서 소송까지도 진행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 G2G 바이오가 정말 상장 이후에 미친 듯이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상장한 지 이제 오늘로 딱 이제 한 달인데, 이제 뭐 보호 예수도 이제 풀릴 물량들이 좀 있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뭐 가파르게 상승, 우상향을 하고 있는 지금 이러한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어떤 거를 저는 뜻한다고 생각을 하냐면, 결국은 이제 이 약물이라고 하는 것을 전달하는 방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약물을 전달하는 그 기술뿐만 아니라 이 약물을 어느 정도까지 효능을 유지시켜 줄 수 있냐, 이게 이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플랫폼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알테오젠이 이제 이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바꿔주는 플랫폼을 보유를 하면서 이 글로벌 의약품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지금 이 키트루다와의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알테오젠 그야말로 뭐 기업의 가치가 엄청나게 폭발하면서 상승을 했죠. 저는 펩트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약물의 효능을 더 긴 시간 동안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에 있어서는 정말 이 펩트론이 대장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GLP, glutatide like peptide 1 계열의 비만 치료제가 지금 뭐 엄청난 유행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뭐 삭센다 이런 이제 약물을 이야기할 수가 있고, 여기에 또 이제 경쟁사인 일라이릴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 뭐 오젬픽 이런 약물들 이해되시죠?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일라이릴리와의 지금 이 공동 1개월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비만 치료제, 지금 공동으로 지금 연구하고 개발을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라이릴리의 우리가 이제 앞으로의 움직임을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지난번에 이제 요렇게 하락이 한번 진행이 됐었던 적이 있었는데, 요때 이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은 일라이릴리가 이 다른 지금 기업과 협업을 진행을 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 펩트론이 영향을 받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한번 이렇게 크게 한번 눌렸었죠. 하지만 요때도 이제 결국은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35만 9천 원이라고 하는 또 역대급 신고가를 이제 써내려 갔는데, 사실 지금으로부터도 한 2.5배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니까 결국은 이제 펩트론도 주당 75만 원 정도는 가줘야 제대로 평가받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비만 치료제라고 하는 시장이 2030년까지 무려, 그러니까 지금 환율로 계산했을 때 140조 원 그 이상의 시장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일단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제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일단 뭐 젊은 남녀노소, 일단 뭐 미성년자는 제외하고요. 젊은 남녀노소에게 있어서는 사실 이 보여지는 외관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관리의 어떤 개념으로 비만 치료제의 수요가 강하겠다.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고, 이제 사실 남녀노소 여기 노를 빼야겠죠. 남녀, 젊은 남녀라고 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나이가 드신 어르신분들, 남녀도 마찬가지예요. 나이를 먹어가면서 사실 뭐 식단 조절도 굉장히 어렵거니와 그렇다고 강도가 센 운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특히나 이제 초고령화 사회가 진행이 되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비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만병의 근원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어르신들의 어떤 이 비만을 식단 조절과 운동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 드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비만 치료제로 치료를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시장의 어떤 규모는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지금은 비만 치료제라고 하는 것이 비급여로 처방이 되고 약값이 이제 굉장히 비싼 부분이지만 결국은 이제 이 비만이라고 하는 것, 삼성 화재였나요? 삼성생명에서 이 비만 치료제 관련된 보험 상품을 한번 출시를 이제 최초로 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어떤 건강보험이라든지 나라에서 운영하는 건강보험, 그리고 추가적으로 민간에서도 이 보험 상품들이 또 확대가 돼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가입을 해서 비만 치료제를 좀 더 저렴하게 처방받고 사용할 수 있는 또 그런 시기가 다가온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이 수요 어마어마하게 폭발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도 비싸지만은 수요가 엄청나게 지금 폭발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이제 뭐 보험 적용까지 되면은 더 이제 수요층이 넓어지겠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앞으로 시장은 점점 더 거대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1개월 제형을 개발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지만 앞으로는 뭐 3개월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나아가서는 뭐 6개월도 가능하다. 이렇게도 우리가 성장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펩트론은 이 성조숙증 치료제 그리고 전립선 암 치료제라고 해서 이미 1개월 제형인 루프1이라고 하는 이 약물을 이미 상용화를 시켰어요. 요런 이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성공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경험을 토대로 해서 지금 현재 일라이 릴리와 공동 개발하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 역시도 충분히 성공을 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주 1회 주사를 놓는 약물이지만 이제 앞으로는 월 1회, 그만큼 이제 편리성도 편해지고 주 1회씩 한 달 맞는 비용보다 한 달에 한 번 맞는 비용이 더 압도적으로 저렴할 수밖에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점점 발전하면서 앞으로 이제 일라이 릴리와의 협업이 잘 완료가 돼서 R&D도 성공하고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해서 점유율을 높여만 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이 펩트론에게 또 떨어질 milestone이라든지 뭐 로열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점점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 또 다른 이제 추가적인 어떤 협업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이 펩트론의 가치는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G2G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노보노디스크랑 강하게 연결이 되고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지만은 아직 뭐 공식적인 이야기는 사실 뭐 나온 게 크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이 약물 신약에 대한 어떤 개발, 약물의 어떤 주입 방법, 그러니까 투약에 대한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약물의 주입 방법, 대표적으로는 이제 정맥주사 제형, 피하주사 제형, 그리고 피하주사 제형, 그리고 뭐 파스, 뭐 패치형 있죠, 그죠? 그리고 경구용, 뭐 이렇게도 있는 상황이고, 이제 이러한 효능들이 얼만큼 이제 오래 갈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질 겁니다. 펩트론이 기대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요. 제 영상을 앞으로 이제 꾸준히 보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이 공동의 목표, 뭐 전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시가총액 20조 원, 그러니까 지금의 자리로부터 2.5배는 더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당 75만 원까지는 장기적으로 충분히 저는 목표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야 지금 고점에서 또 매수해가지고 조정 나왔을 때 물려계신 분들은 없으시리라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최근에 27만 5천원 선을 꾸준하게 조정받을 때 이탈시키지 않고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 이미 데드크로스가 좀 발생이 된 이러한 상황이지만 다시 이제 밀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또 빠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27만 5천원 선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무쪼록 좀 잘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고, 실시간으로 좀 타점을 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연말 수익방 텔레그램 정보방이거든요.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받으시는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자, 010-6492-1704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펩트론에 대한 분석 자료와 투자 대응 전략을 보내드림과 동시에 텔레그램 방에 초대까지 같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펩트론 사실상 우리가 목표가까지 가져가려면 상당한 또 시간이 걸리는 문제고, 그동안에 이제 펩트론 나 매수할 돈이 없어서 못했어요, 다른 종목에 지금 물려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2차전지 한창 열풍이 불어섰던 2023년도 정말 이 고점 영역에서 매수했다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5분의 1 토막이잖아요.
언제까지 이러한 종목에 꽉 물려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좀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서 수익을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소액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 의지만 있으시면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도 잘 매수 타점 잡아드려서 20% 넘게 지금 수익 중이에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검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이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실시간 텔레그램 방에도 입장을 하시고 브리핑도 받으시고 정보도 받아보시면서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타점 확실하게 제공받으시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런 종목들, LNC바이오는 지금 뭐 거의 100% 가까운 수익이거든요. 휴림 로봇 역시도 네, 큰 수익이고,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까지도 확실하게 같이 공략해 나가시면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010-6492-1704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우리가 이제 시드머니 확실하게 좀 확보를 해서 정말 이 연말에 크게 또 수익 한번 만들어야겠죠. 벌써 이 연말을 위한 종목 제가 또 확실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로 2025년 하반기 정말 이 대시세를 폭발시킬 이 매집주, 우리 이제 이 주린이 보호구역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집중하시라고 준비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료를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공유를 같이 또 해드릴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기 위해서 2025년 대시세 종목 요 매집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까지 확실하게 이제 초대를 해드려서 같이 이제 브리핑하면서 끌고 갈 거니까요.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연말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또 이 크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은 이 대시세라고 해서 텐배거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적어도 정말 적어도 최소 5배 이상 요렇게 이제 목표를 잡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참여하셔야 됩니다. 일단 여기 정리한 자료의 내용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잠깐 이 투자에 대한 어떤 모멘텀을 말씀을 드리자면 바이오 종목입니다. 25년 10월, 이제 당장 이제 다음 달이죠. 그죠? 10월 유럽 종양학회에 또 참여하는 기업이고요. 11월에는 미국의 이 면역 항암 학회에 또 참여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바이오 최대 행사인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또 참여하는 기업으로서 앞으로 글로벌 빅파마 협업에 대한 어떤 협상까지도 기대가 되는 기업이거든요. 지금까지 꾸준하게 안정적인 매출처로 의해서 이 분기 실적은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향후 글로벌 시장 진출과 특허 허가 획득 가능성 지금 매우 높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와 함께 강한 상승 모멘텀을 분명하게 보여줄 거고요. 주요 임상 파이프라인 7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지금 이 기업, 확실하게 지금 이 박스권에서 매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놓고 최소 5배에서 10배 가까운 수익 달성까지 함께 할 겁니다.
25년 연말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이 종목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과 자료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010-6492-1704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료를 보내드림과 동시에 확실하게 요 대시세 종목 매집방 확실하게 또 텔레그램 초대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25년 연말 정말 또 큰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26년 분명히 투자 환경 점점 더 좋아지면서 꾸준하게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참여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